놓은 이 두 아이들에게 살 수 있는 확률은 거의 0%라고 했습니다. 왜? 너무 작았기 때문에. 그런데 나중에 이 아이들이 자꾸 이렇게 산소가 떨어지고 아이들이 호흡이 곤란해지니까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간호사와 수간호사와 거기 의사 선생님이 상의를 했는데 합치자는 의사 선생님, 간호사의 말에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랐어요. 안 된다. 합치면, 얘들이 합치면은 병균이 옮아가서 한 애가 죽을 수도 있다. 그래서 얘가 아픈 애예요. 얘가 언니고 얘가 동생인데요. 안 된다. 우리가 논문을 봤지만은 인큐베이터인 아이들을 둘이 합치면은 거기에 병균이 옮아서 한 아이가 죽을 수도 있다 그랬어요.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해서 안 된다 그러니까 부모를 만나서 상담을 하고 그 간호사가 아니다, 내가 본 문헌에는 분명히 합치면 또 살 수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무엇으로? 사랑으로. 그래서 그 부모를 불러서 허락을 받고 난 다음에 얘들을 갖다가 합친 거죠. 합쳤더니만 2시간 만에 아이들이 회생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24시간 만에 작은 아이의 피도울기가 활성화되면서 살아났어요. 그 아이들이 자라서 이렇게 되었답니다. 우와, 2018년도에 우리가 이렇게 자랐어요 하면서 사진을 찍었어요. 어떻게? 2018년도에 25세로 이렇게 훌륭하게 자란 겁니다.